안녕하세요, 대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토탈워 삼국 유비 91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이런 건 다 한 거죠. 했고, 자, 또 예산을 만듭시다. 예산이 있어야 전쟁을 하죠. 자, 국토 토지개발? 그래요. 신도, 권한, 동구, 식량이 조금 상태가 안 좋죠. 분위기 한번 보고, 국토 토지개발, 부름, 고량, 후관, 무조건 부패를 잡아야 됩니다. 부패 0이지만 그래도 잡아야 됩니다. 방향, 국토, 여간, 공자 싸움 못하는 게 맞겠죠? 무릉, 운남, 자, 국토, 여간, 이거는 뭐야? 돈이 모자라서 그런 건데? 그래요. 넘어갑시다. 마철이 공격해왔네. 동초, 마철이 안 두고, 15? 패배한다는데 도망가야죠.
흥분했.
생각할 거 뭐 있어. 도망가야지. <laughs> 좀 반가고. 자, 이 분위기 한번 봅시다. 뭔데?
원태세로 분노를 표출해라.
아까 붙자.
할 수 없다.
얘는 아까 붙으면 안 되더라고.
명예를 위해 함정을
<laughs> 숨어 있어 보고. 자, 요 동네는 지금 오해하고 있노. 한 흠을 계속 공격합시다.
항상 유연하라.
둘이 발이 느리가지고 잘 안 되던데.
평화를 위해 언제나 정직하라. 진격한다.
도망가면 잘 안 되잖아.
울분을 터뜨려라. 백성을 위해, 천하를 위해. 거대한 나무도 뿌리가 있어야 사는 법이지.
발이 짧아, 발이. <laughs> 발이 느려, 발이. 좋아. 이렇게 보고 여기는 처리했죠. 그러면 또 이제 자기 근무지로 돌아가야지. 근무를 마쳤으면은, 임무를 마쳤으면은 원래 주둔지로 돌아가야죠. 서황하고 일단 올라가 봅시다. 둘 다 올라가서 이쪽을 좀 해결해 보고,
이상을 추구하라. 그럴 수 없다. 천하는 백성의 것이지 폭군들의 것이 아니다.
너는 왜 이 모양이지? <laughs> 뭐 어떻게 된 거지? 내가 뭐 잘못했나? 요래 놓고 기다려 봅시다.
조용히 대기하라.
기다려 보고 이렇게 보지 뭐. 뭐가 불만이냐? 하포 넌 뭐냐? 허허, 하포여는 그게 있는데도 이게 문제네. 여기에 군대 하나 모집하죠. 이런 데 쓰려고 돈 버는 거 아니겠어요? 예산을 이런 데 쓰려고 확보해 두는 거죠. 자,
인내하라.
선봉장은 아예 없는 것 같으니까
평화를 기원하며 전쟁을 준비하라.
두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두고,
지혜롭게.
여기에는 이 친구는 이렇게 하고, 친구는 병 넣고 이래가지고
이렇게 생동감 넘치는 땅이 되다니.
내가 없던 동안 일어났
일어났던 소식들을
여기서 반란군
가져와라.
가져와라.
생기면은 바로 때려잡도록 그렇게 하지요. 이 친구 누구야? 누가 불만인 거야? 왜 이래 불만들이 많아? 원안양 장군, 엥? 원안양 장군 지휘관이었는데 아, 끝에 있노. 너는 태위 자리 줄게. 이러면 됐지? 불만 없지? 아, 그래. 자, 그리고 식량도 조금 딸리긴 하는데 식량보다는 우선 요 무예도를 해서 요 공자대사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문제일 거예요. 여기 해결되면 일단 공공질서는 이제 신경을 끄더라 끄거든요. 그거 말까지 마칠 때까지. 그 다음에 식량을 뭐 좀 생각을 해봅시다. 아, 요걸로 하는 게 맞겠네. 일단은 부패부터 없애지. 부패 있잖아, 그죠? 부패부터 없애야지. 불은 공공질서 이제 좀 구별 안 되는 거는 확립을 좀 해놔야죠. 부패부터 없애야지. 부패 있지 없네. <laughs> 없어도 없고. 이거는 뭐 이거부터 먼저 하는 게 우선일 것 같고, 예장은 한번 봅시다. 국토 이거 하나 제발. 우도는 한번 봅시다. 국토 토지 개발을 하지 하고, 우르는 일단 이거부터 올리죠. 공공질서부터 확립을 하고, 울림은 국토 여관관청 공자사원부터 올릴까? 한번 더 올리지. 운남 국토 여관 공자사원부터 올립시다. 올리고, 하포 별건 없지만 그래도 올려놔버리고, 익주도 공자사원으로 올리고, 여기도 지금 병력을 넣을 돈이 없네. 다음에 한번 봅시다. 익주는 지금 다음 그걸 투입해야 될 것 같은데.
그 폭정도 여기까지로다.
위나라, 그래, 네가 또 이제 슬슬 시비 걸 때가 됐지. 예.
가족들에게 돌려보내주어라.
오우, 엄청 세네.
후퇴하라!
꼼짝을 뭐하나. <laughs> 하하. 익주에 드디어 반란군이 생겼네요. 뭐 지금 위나라 내한테 전쟁도 선포했고, 뭐 조금 여러가지 상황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어쨌건 간에 뭐 이 정도로 해놓고 다음에 한번 봅시다. 오늘은 이걸로 하지 뭐. 오늘 이것으로 마칩니다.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